오케이. 아, 차량 이천이십 년도 현대 아반떼 더 뉴 아반떼 에이디 순정 전조등 헤드라이트 양쪽 그리고 십칠 인치 휠 변경 비용 및 업체 추천 좀요.
저희 커뮤니티에서 올라온 글이네요.
아, 이건 좀 되게 애매한 질문이긴 하네요. 그리고 아반떼라 가지고 저희가 막 스페셜티로 하는 건 아니잖아요, 또.
네. 네. 그리고 근데 지금 현대기아 부품은 저희가 취급을 안 하고 있어갖고, 네.
네, 필터류만 하고 있어서.
저희는 지금 필터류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케이. 아, 전조등 헤드라이트라고 하면은 벌브인가요?
이분이 얘기하신 건 헤드램프, headlamp assembly 얘기하신 것 같아요.
네.
어, 보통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저희 홈페이지에 보면은 내 주변 정비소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네.
어, 그쪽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가까운 위치에 있는 저희 파트존 협력 정비소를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마음에 드시는 곳을 찾아서 전화 한번 해보시고 가능하다 그러면 한번 그쪽에서 한번 견적을 한번 받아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십칠 인치 휠 변경도 사실 거기에 들어가는 차, 어, 타이어도 있고, 그리고 브랜드마다, 그리고 거기에서 끝, 등급마다 되게 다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막 진짜 똑같은 미슐린이나 아니면은 뭐 한국 타이어를 한다 하더라도 엄청 천차만별이잖아요. 타이어 가격, 어, 하나당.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음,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추천하는 거는 그냥 원래 기존에 있던 타이어를 똑같은 모델로 바꾸는 거죠.
네. 보통, 예, 보통 이제 같은 휠이라고 했다면은 그렇게 가는 게 맞는데, 어, 만약에 휠을 이제 inch up 하신다거나 이제 그런 경우일 수도 있잖아요.
네, 네, 네.
타이어 금액도 알아보셔야죠.
달라지죠.
네, 달라지긴데.
음.
저희는 타이어를 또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타이어는 뭐 저희 쪽 마음에 드시는 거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